응, 응, 응. 응, 이건 포도. 포도를 가지고 다 이제
제일 아끼시는 게 어떤 거세요?
제가 제일 많이 아끼는 것은 어, 꾸지뽕이에요. 그래서 꾸지뽕은 제가 처음부터 꾸지뽕에 어, 진짜 빠졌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이 꾸지뽕을 구하러 김제 전국을 방방곡곡 다 다녔어요. 근데 이것이 왜가 제가 이거를 더 빠졌냐면은 정말 몸이 약한 분이 에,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한 육, 칠 개월 계시면서 이거를 늘 드셨어요. 근데 아주 정말 몰라보게 좋을 정도로 이렇게 자꾸 회복이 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얘는 정말 사람한테 좋은 거구나. 그러니까 제가 확신이 가지니까 자꾸 이거를 많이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해마다 이 꾸지뽕은 제가 많이 담고 있어요. 맛 좀 봐요. 아유, 이상해. 맛있는디? 정말 아픈 분들은 아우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서 드셔요. 아, 이게 줄기, 뿌리, 열매 가지고 한번 발효를 하는 걸 해보려고 그래요. 이제 이게 이 꾸지뽕의 열매요.
순희 씨가 가장 아낀다는 구찌뽕. 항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열매인데요. 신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빈혈과 노화 방지에도 좋다는군요.
저는 이거를 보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요. 이게 항암 효과가 굉장히 강하다 그래요. 그랬는데 얘가 꼭 암덩어리 같지 않아요? 모습이? 그래서 아마 이게 그 암에, 에, 암 가진 사람들이 이게 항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꾸지뽕은 버릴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모로 좋으니까 한번 담아보자고요.
구찌뽕은 뿌리와 가지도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. 그중에서도 신경통과 관절염, 고혈압과 항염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.
아주 향이 하고
열매와 잎, 뿌리와 가지 어느 하나 버릴 것 없다는 구찌뽕. 오늘은 우연히 열매가 들어왔는데요. 일단 무조건 담그고 봅니다.
빠르면 일 년 반, 저는 이 년을 봐요. 항시 이 년, 삼 년 이렇게 되면 이 년만 되면 이게 맛있는 어, 발효식품이 돼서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이거를 쓰면은 정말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.
여기에 투입되는 것은 사 년 동안 묵혀둔 구찌뽕 열매 발효액. 순희 씨의 발효 밥상에도 절대 빠지지 않는 단골 양념 중에 하나입니다. 전통 발효 음식이야말로 최고의 건강식품이라 생각하는 순희 씨. 사람들과 함께 먹고 나눠 먹으며 건강.